지금 보시는 재고 리스트는 전국 딜러사 중에서 한 군데 딜러사의 재고 리스트입니다. 다른 딜러사의 재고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채널의 다른 영상을 봐주시면 됩니다. 수입차 할인은 고정된 할인가와 변동성 할인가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고정된 할인가는 공식 할인이고 변동성 할인가는 딜러 개인이 해주는 할인과 지점에서 해주는 할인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최종적인 할인 금액이 나옵니다. 변동성 할인가는 딜러사별로 다르고 현재 재고량에 따라 계속 달라집니다. 유튜브에서 이야기하는 할인들은 변동성 할인가가 최고점일 때의 가격만 올려놓기 때문에 막상 연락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그런 업체는 공식 딜러도 아닐 뿐더러 높은 할인으로 연락만 오게 하고 판매는 본인들이 원하는 쪽으로 유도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중개업체에서 픽해준 견적과 공식 딜러에게 직접 받은 견적이 똑같은 딜러사인데도 조건이 달랐다는 내용이 많습니다. 저희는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있으며 이분들이 직접 상담해드리니 정확한 정보만 안내드립니다. 현재 재고 있는 차종들은 공식 할인 외에 추가 할인이 좋습니다. 다만 이런 추가 할인은 온라인상으로 공개하기 어렵기 때문에 유선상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종류의 딜러인지에 따라서 할인 금액은 물론이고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까지 완전히 다릅니다. 할인 조금 더 받는 것보다 훨씬 도움되는 얘기를 지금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브랜드별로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코리아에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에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랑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개업체를 조심해야 할 부분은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쪽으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고객에겐 A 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더라도 A 딜러사보다 B 딜러사가 마진이 좋으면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후 내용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